단멘지야?
어? 너 뭐야?
예쁘다, 다영아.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다.
Oh my God. 너무 예뻐요, 언니. 진짜 예뻐.
아, 강매 아니에요?
강매가 아니라, 자, 내 말 잠깐 들어.
네. 오징어 부추전
시작하고 갔어. 좀 하고 있어요.
아, 맞다, 맞다. 오. 따개비들이 이렇게 터져. 이건 입터지라는 거 아니야?
밑으로.
따개비들! 안녕하세요, 다영입니다. 이제 언니가 또 운전을 하고 있어서 제가 오프닝을 대신 찍게 됐어요. 북한산에 가고 있어요. 여기 게스트 선우 씨도 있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따 언니는 지금 <laughs> 운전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한번 인사해주세요. 눈으로.
안녕하세요. 저 베스트 드라이버거든요. 어때? 나 오늘 잘하지? 좋아, 좋아.
멋있는데?
그치, 멋있어?
멋있다. 멋있다고 하니까 딱 올라가는 언니의 광대 뒷모습에서. <laughs>
저 운전에 집중할게요. 둘이 노르세요.
오늘 놀러 갑니다, 이제. 예!
예!
따개비들!
언니 빨리 따개비들 눈빛으로.
따개비들!
그냥 주유중. 아, 약간 섹시걸처럼.
영수증을 받아주십시오. IC 카드를
공주 주유 완료.
뽑아주십시오.
저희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여기 너무 좋다고요.
여기 언니 맞아, 완전 그거래요.
제가 사랑하는 곳.
예. 여기 저희는 식사하러 왔어요.
괜찮다. 이거
짜잔.
열일하는 거 봐요.
또 언니들 해드려야죠.
<laughs> 열일하는 막내 저희가 시킨 거 아닙니다.
대박.
너무 좋지 진짜.
우와.
너무 좋지. 나는 남친.
진짜 물 좋은 계곡이다.
진짜.
<laughs> 그래, 여기 오리가 좋을까 아니면 능이는 버섯이에요?
물 깨끗한 거 봐.
예, 능이버섯이요.
아, 오리가 제일 좋은 거예요?
아우, 시원해. 우리가 건강식이죠?
건강식 먹어야지.
그래. 능이 오리 백숙이랑 일단 이거 먹고 부족하면 전 같은 거 이따 시키자.
좋아, 좋아, 좋아.
처음 들어갈 때 능이백숙에 묵이나 전이나 5,000원이 싸지고 나중에 시키면 18,000원 그대로 받고요.
강매 아니에요?
강매가 아니라, 아니. 자, 내 말 잠깐 들어.
네.
능이오리 같은 거 1시간 걸려.
아, 오래 걸리니까.
그럼 뭐하고 있어? 묵이나 전에다 술 한 잔 먹고 기다리라고 5,000원 싸게 만들어놨는데 강매라고 그러면 서운하지.
아, 장난이죠.
장난.
뭐 먹을까?
아, 나
부추전? 너희 먹고 싶은 거 먹어.
못 고르는데. 나 진짜 못 골라.
그래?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언니가 고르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 이겼잖아.
아, 이겼어, 이겼어.
아니, 너희가
나 이거
이겼는데.
해줘.
찍느라 못 봤어.
어?
사진도 예쁘게 찍어주는 언니. 너무 예쁘지?
예쁘다, 다영아.
말이 없어졌어요. <laughs> 계속 1초도 쉬지 않고 말하다가 <laughs> 말이 없어졌어.
그거. 진짜 예뻐. 단멘지야? <laughs>
왜 여기에?
손으로 죽여버리. 여자친구 아니야, 이 정도면?
그래. 날 향한 설레임.
오, 너무 예뻐.
Oh my God. 아, 돈 들이길 잘했네.
여기, 여기. 오, 오, 지금이요.
아, 나 방금 벌레 하나 죽였어.
오, 진짜 예뻐.
<laughs>
이거 그래.
너무 예뻐요, 언니.
근데 우리 양쪽 테이블이랑 너무 온도차 심한 거 알죠? 또 이러고 있고 <laughs> 양쪽에 소주.
귀여워.
한 명씩 확대 들어갈게요.
자기소개 타임.
자, 자기소개. 자, 멤버 소개하겠습니다.
우세로.
<laughs> 무슨 담당이에요?
못 말리는 막내 딸내미 약간 이런 느낌.
아, 오케이. 다음. <laughs> 담당.
너무 up돼 있는 걸 가라앉혀주는.
좋아, 좋아.
나 같은 약간.
텐션 평균치 내려주는 담당.
평정심을 유지해주는.
<laughs> 저는 저 보니 담당.
본인.
저 먹장 담당. 저 푸파 담당하겠습니다.
푸파 담당.
푸파 담당 프리타.
이쁘다, 이쁘다. 약간 역광인데 얼굴에 딱 집중돼가지고. 뒤에서 후광이 날려요, 후광.
소리 있으니까 또 예쁘네.
유후.
아, 좋다. 저 이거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거 약간, 이거 찍으면 약간 이두가 장난 아닐 것 같아. 이두가 생길 것 같아. 이두랑 이두.
운동한다 쳐요. 고데기 <laughs> 되어가지고.
미쳤어.
근데 아까 다영이가 립 테스트.
립스틱 묻혀놓은 줄 알았죠. 야, 왜 저따 테스트해, 나.
뷰티 유튜버 다르다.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우리 무슨 서로 자존감 지킴이.
이 정도면 혼마 아닌가요? 사생인데요, 사생.
폰이 저희 몇 갠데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보니타.
뽀니 뽀니.
와, 네. 와, 대박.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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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대박.
멋있어요.
와우.
와. 와, 맛있겠다.
오징어 부추전이 먼저 나왔습니다. 근데 살이 안 찌기 위해서 보니를
아, 안 찔 순 없어요.
응.
덜 찌기 위해서.
덜 찌기 위해서, <laughs> 이거 먹고 물을 또 마셔야 된대요.
아, 진짜 맛있다. 또 공주들은 관리를 끝까지 해야죠. 공주로 태어난 이상. 공주예요, 우린.
뿜을 뻔했네.
맛있어. 포도맛 같아. 아니, 포도 젤리 같아.
맛있죠? 얼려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어, 먹어봤어. <laughs> 완전 얼린 게 맛있더라.
아이스크림 같은. 맛있어.
맛있다.
아, 술을 못 먹는 게 아쉽습니다.
잠깐만요.
오늘 되게 얼굴 필터 낀 것처럼 생겼어.
진짜?
눈 커지고 약간 스노우모델 같아.
오늘 화장 좀 마음에 들어?
만날 때마다 언니 맨날 마스카라 안 해가지고.
눈이.
<laughs> 어, 맞아, 맞아.
맨날 마스카라 안 해가지고.
자, 잘라드릴까요?
네.
먹어봅시다.
슝!
오, 배운 사람.
맛있겠다.
배운 사람. 자, 4분의 1로 먼저 자르겠습니다.
역시.
전 앞에 술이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근데 그니까.
근데 뭐 어쩔 수 없긴 해. 그런 표정 하지 마, 언니. 언니 먹으면 안 돼. 아, 먹으면 아, 그쵸?
아니, 그건 절대 안 하지.
아시.
나 술 마시고 촬영한 적도 진짜 많아.
진짜?
따개비 네 들었어요?
아마 눈치채셨을지도.
한 잔?
아, 한 잔은 뭐.
너무 좋긴 하다. 지금 분위기가.
정신 체리.
정신 체리?
너무 좋아.
좀 데리,
여행 온 것 같아, 진짜.
아, 대리는 당연히 부르지. 나 절대 음주운전 안 해.
네, 감사합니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행복하다. 이게 행복이지.
맞아.
맛있죠? 어머, 어머.
너무 맛있다.
<laughs> 엄마의 손맛?
너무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다음에 또 오자.
너무 좋아.
좋아.
아, 백숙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좀 행복한데? 이제 이런 데 오면 얼마려나 여기는? <laughs> 몇 병이야?
근데 이런 데 완전 이것까지 다
그냥 여기도 샀지 않았을까? 여기를 이용 안 하고 여기를 와도 되나?
못 쓰니까.
근데 여기 근방의 음식점들은 다 계속 끼고 있더라.
다 있잖아. 어. 근데 원래 이런 것 때문에 먹는 거니까.
응.
부추전이에요.
응!
부추전 잡혔죠?
고.
나 약간 먹방 유튜버 해야 되나 봐.
이게 돼?
이게 되네.
김다영이 하면 뭐든 돼요.
대박이다. 나 너무 뿌듯해.
너무 맛있는데?
좋아. 이 바이브가 좋아.
바이브?
인정. 놀러 온 것 같아. 여행 온 것 같아.
어머, 놀란 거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것이 엄마의 사랑.
엄마의 손맛.
잘 먹을게요.
언니가 만든 걸로 하자.
리타 언니가 만들어준 능이 오리백숙.
삼계탕. 잘라주는 그녀.
저 이제 시집 가도 되겠죠?
네.
네.
다영아, 이게 다리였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전 다 좋은데. 언니, 언니, 언니.
응.
이게 다리야. 다리 아니야?
다리가 4개?
아, 뭐 아니야. 뭐야?
어? 아, 두 마리야?
<laughs> 어?
아, 이게 기본 두 마리인 거. 가격이 근데 8만 원이었으면 두 마리였겠다.
아니야.
8만 원이야?
이게 2마리라고?
예, 조심, 조심.
아닌가?
몰라?
몰라요.
먹어유.
뭐든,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
먹어유. 행복하면 됐지.
오, 뭐야? <laughs>
어? 너 뭐야?
뭐야? 아, 진짜 이 언니 안 되겠네.
<laughs> 너 어디서 왔어? <laughs> 나비야?
나방은 싫지만, 근데?
나비야.
나비예유.
네. 저거 약간 나방.
근데 진짜 다리가, 앞다리가 있나? 이거 왜 이렇게 다리가 많아?
아, 좀 튼실한 애인가 보다.
근데 진짜 살 진짜 많다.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많이 먹으세요.
많이 먹으세요.
드세요.
네.
딸개비들.
<laughs> 다영이 버섯.
아.
우리 다 버섯도 잘, 맛있어? 우리 다 버섯도 잘 먹네. 능이버섯이 아마 비쌀걸?
맞아.
그치?
몸에 좋은 버섯이잖아.
맞아.
정말.
맛있어? 다행이다.
맛있어.
우리 오늘 열심히 보양하고.
일단 이래야 돼.
그래, 일하자.
맛있지?
밥이 너무 맛있었어.
쫀득쫀득. 능이버섯.
<laughs> 나 원래 옛날에 먹방 하고 싶었는데 먹방 할까 뷰티 할까 하다 뷰티 한 건데.
건강에 좋은 거예요.
아, 진짜?
나 먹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언니 근데 뷰티 잘했다.
우리 셋이도 구독자가 겹칠 수도 있잖아.
응, 응.
근데 갑자기 봤는데 내가 헤이!
<laughs>
예! 이거 설마 다영 언니 맞나 하다가 얼굴 보고 어 맞네?
<laughs>
근데 이 언니 왜 이래? 이럴 수도.
찐 모습을.
카메라에서는 본인 카메라에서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맨날 이러다가
응.
근데 나도 얼마 전에 라이브는 텐션 다르다 하더라. 이상해요.
이게 완전 달라.
진짜? 난 라이브 체질이긴 해. 좀.
아니, 나는 실제가 더 좋아. 라이브에 언니가 너무 얌전해서 놀랬어.
아, 그래?
어.
도대체 나 얼마나 실제로 얼마나.
나도 사람들이 얼마나 더 놀랄까?
<laughs> 라이브 켜 지금? <laughs> 라이브 켜서 오리 먹는 거 보여줘.
우리 먹방 먹방.
맛있어.
난 영상 안 찍으니까 개걸스럽게 먹을 수 있어.
좋아요. <laughs> 밥 너무 맛있어. 이게 먹는 것도 잘 맞아야 되거든?
응.
여기 어떻게 알게 됐냐면 내가 쇼핑몰 할 때 사장님이랑 먹는 게 잘 맞아서 저기 옆에서 피팅하고 끝나고 이거 먹고 맨날
아?
아, 진짜?
끝나고 맨날 푸파하고.
여기 근처까지.
다음 주에 만나.
맞아.
아직도 친하게 지내.
시작하고 봤어. 그래서 내가 막 유튜브 하고 있었어.
아, 뭐? 아, 그래.
그래서 막 유튜브 얘기하고 그랬잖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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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맛있다.
응.
근데 이게 1시간 걸려서 1시간 전에 예약하고 오세요, 따개비들. 그러면 더 빨리 먹을 수 있어.
맞아.
미리 잡아놔주세요. <laughs> 사장님, 저희 사이다 하나랑 소금 3개요. 아, 원래 주시는데 깜빡하셨나봐요.
아, 우리 어디 갈래?
여행?
다 좋아. 춘천 가도 좋고, 해외 가도 좋고.
아, 다 좋은데?
이 방이면 진짜 어디를 가도 널널하긴 하네.
응.
감사합니다.
달라고 그러지 그걸 그냥 있었어? 그거 뭘로 찍어 먹고 있었어?
그냥 먹었어.
그래서 아, 원래 이 집은 안 주나 했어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달라고 그러지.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그거 할래?
<laughs> 뭐?
릴스에서 그거 봄? 지도 깔아놓은 다음에
야, 이러고 우리 뭐 독도 가는 거 아니야?
동네 던져가지고 그날 꽂히는데 바로 가는 거예요. 차 타고.
진짜? 네?
우리 약간 지구 오락실이야?
영통으로.
컨텐츠, 컨텐츠, 컨텐츠.
<laughs> 괜찮은데?
재밌긴 하겠다.
재밌겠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 카페 사나래입니다.
언니의 아지트라고 합니다.
제게 될 거예요.
네네.
와, 좋다, 언니.
진짜 좋지. 진짜 너무 좋지.
어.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그치? 완전 괜찮지?
나 잃어버린 카드 찾았어. 진짜?
언니 찾았어, 카드.
<laughs> 진짜.
대박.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붙어서. 해서.
끝.
Good! <laughs> 우와, 대박. 이거 봐.
대박, 보여드려. 우리의 2차 식사.
2차 폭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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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
자, 딸이 커팅식을 해드리겠습니다. 짠베리, 따개비들한테도 짠해주자.
짠.
따개비 짠.
짠.
잠시만 가릴게요.
맛있다. 여기 최고의 카페야. 아, 우리 하나 더 시켜야 되나?
맛있다.
저 하나 더 사올게요, 제 거.
네.
같이 먹어요.
뭘요?
<laughs> 푸파 담당 프리따. 그냥 푸파할게요.
저희 언니는 크로플을 하나 더 시키러 왔어요. 역시 먹장!
우리 먹장 담당.
저번 주에 놓고 간 카드 찾았잖아요, 따개비들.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쁜데 이거? 이것도 예쁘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제가 반납하고 올게요.
하나 더 시켰어요. 14분 컷 타고 가야 돼가지고.
14분
14분 컷 타고 가야 돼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보여주세요, 따개비들한테. 따개비들 입 터져. 이게 뭐야? 이건 입 터지라는 거 아니야? 오, 오, 맛있어.
고상여자.
맛 표현해주세요.
행복해요. <laughs> 두 번 먹게 되는 맛.
행복하면 됐지.
설거지 완.
지금 이제 선우랑 카페에 가서 와서 다영이 머리 하는 동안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영이랑 부산 갔던 거 하고 <laughs> 소리 안 들려서 <laughs> 기대고 하고 있어. <laughs> 아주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갓생 사는 느낌이에요. 저는 아이패드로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선우가 제 옆에서 <laughs> 편집하는데 나 진짜 행복해 보인다.
세상 행복.
이렇게 편집을 하고 있답니다.
맛있다. 아, 술을 못 먹은 게 아쉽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머리 길어졌어요. 자랑. 붙임머리 하고 왔습니다.
뿌듯하다.
예뻐요.
오늘 언니가 운전 진짜 수고하셨어요. 거의 한 3시간, 4시간?
아니야, 저 그랬나? 그래서 힘든 거구나.
왜냐면 왔다 갔다 하는데 2시간에서.
<laughs> 그래서.
근데 언니가 또 데려다 주기까지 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다영이 공주 블러스 입어.
이거 다 다음 주에 예쁘게 깨끗하게 해서 드릴게요.
우리 다 다음 주야?
안녕.
우리 다 다음 주에 보잖아 언니.
우리 근데 이번 주에도 봐.
왜?
안녕.